사비뉴가 왼쪽이지 않을까 해요. 공격 상황에서는 이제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뛰게 되겠죠. 이렇게 요쯤에서 띄워주겠죠. 누네스는 이제 오른쪽에서 크로스로 올려주기 위해서는 공간을 비워줘야 돼요. 근데 사비뉴가 오른쪽 측면에 머무르면은 누네스에게 공간을 별로 안 준단 말이에요. 사비뉴가 이제 활동을 해야 돼서. 그래서 이제 궁합이 별로 안 맞다라고도 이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기도 한 건데, 물론 이제 당연하게도 경기 중에 이렇게 올 수는 있어도 요렇게 이제 요렇게 스크램블 만들어주면서 오스카밥이 튀어나가면서 크로스로 올려주는 요런 시도도 해볼 수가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루트를 만들어내기는 하겠지만은 그래도 일단 전반적으로 사비뉴는 왼쪽에서 뛰지 않을까 싶어요. 오스카밥이 오른쪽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맨시티 진영의 오른쪽 뒷공간, 누네스가 공격 가담을 적극적으로 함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맨시티 진영에서의 오른쪽 뒷공간을 어떻게 방어해내는지도 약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디아스도 커버를 당연히 쳐주겠지만은 로드리도 오른쪽에 머무르는 시간이 생각보다 좀 길어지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어요. 이러면은 오라일리나 레인더러스가 이제 중앙을 좀 선점을 해줘야 되겠죠. 세컨 볼은 포기할 수 없으니까. 따라서 레인더러스는 이제 중앙에서 적극적으로 이제 빈 공간을 찾아서 많이 움직여주게 될 거고, 이제 그바르디올 수비 열심히 하게 될 거고요. 데런 잉글랜드, 어? 얼마 전에도 데런 잉글랜드가 저기 하지 않았었나? 한번 궁합을 한번 봅시다. 홀란드랑. 홀란드는 데런 잉글랜드 경기에서 많은 골을 넣었었던 걸로 기억하긴 하는데 여섯 경기 사 승 일 무 일 패 여덟 골, 어, 여섯 경기 여덟 골을 성공시키고 있어요. 데런 잉글랜드가 주... 진짜 골 기록은 말이 안 되지 않아? 근데 또 그에 걸맞는 또 성숙되고 노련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홀란드! 여지없어! 그 형님들한테 그 며칠 전에 컨텐츠를 올려서 그 설명드린 게 있죠. 홀란드가 라인 브레이킹을 시도하는 방법, 그리고 이 선수가 옵사이드에 걸리지 않는 이유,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깨 보고 들어가죠. 근데 이게 가능한 이유가 이 선수는 상대방보다 빠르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본인의 피지컬을, 본인의 장점을 잘 알고 있고 이거를 충분히 잘 활용할 줄 아는 선수이다 보니까 확실하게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옵사이드에 걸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신기한 수치예요. 지난 시즌에 옵사이드를 네 번밖에 기록하지 않았다라는 거, 지지난 시즌에는 여섯 번밖에 기록하지 않았다라는 거. 아직까지 이번 시즌에는 옵사이드를 걸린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맨시티 진영에서 수적 우위를 가져간다는 게 이게 정말 큰 변화인 거예요. 펩이 변화했다라는 많은 요소들 중에서 가장 크게 변화한 거거든요. 방금 같은 상황에서도 상대 브렌트포드 선수는 두 명의 선수밖에 박스 안으로 들어오지 않았거든요. 근데 맨시티 선수는 벌써 여섯 명이나 박스 안으로 진입을 한 상황이었죠. 그러니까는 위험하다라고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불안해할 필요도 없는 거고. 아무튼 간에 전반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도 홀란드가 좀 빠르게 선제골을 성공시켜줌으로 해서 어, 맨시티가 앞서 나갈 수 있게 되기는 했습니다만은 그 이외에도 이제 좋은 찬스들이 이제 한두 차례 정도 있었는데 이거를 득점으로 전환시키지 못한 게 좀 약간 아쉬웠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네요. 그리고 레인더러스한테도 한 차례 또 좋은 찬스가 생겼었는데 이것도 상대 골키퍼인 켈러의 슈퍼 세이브에 아쉽게도 또 득점 찬스가 또 날아가 버리게 돼요. 제 생각에는 레인더러스는 암만 생각해봐도 지금 득점을 한번 성공을 시켜야 지금 이 걸린 락이 풀릴 텐데 락 걸린 게 지금 풀어지질 않고 있네요. 후반에는 레인더스가 좀 적극적으로 슈팅을 좀 시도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득점을 성공을 시켜야 좀 뭐가 터지든 터질 것 같아. 석이 좀 나가 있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오스카밥도 오늘 플레이 좋았죠. 누네스랑 연계 플레이 너무 좋았죠. 누네스가 이제 스프린트를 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제 하프 스페이스 진영으로 빠진 채로 pass and move를 연결시켜주는, 원투 패스 연결시켜주는 이런 퍼포먼스도 너무 좋았고요. 어, 그리고 포든도 창의적인 패스를 한 세 차례, 네 차례 정도 보여줬었는데 폼 자체는 나쁜 것 같진 않아요. 근데 포든도 좋은 찬스를 한번 낭비를 한번 했죠. 박스 안에서 상대의 프레스가 강하지 않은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터치 한번 잡고 왼발로 이제 샷을 시도했을 법도 한데 그냥 오른발로 다이렉트로 이제 시도를 하면서 찬스가 또 무산이 한번 돼서요. 그게 좀 약간 아쉬웠다라면 아쉬운 포인트다라고도 할 수 있고, 로드리가 이제 전반에 또 이제 햄스트링 부상으로 이제 이탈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올 게 왔다 어, 정도로 저는 가볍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뭐, 어, 뽕중계 하면서도 그 아까쯤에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관절 부상, 그 특히나 이제 무릎 부상을 당한 선수들은 일 년을 날린 뒤에 복귀를 하면요, 보통은 이제 햄스트링 부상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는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루트다라고 저는 그래서 좀 약간 가볍게 생각하고 있는 편입니다. 이래서 요거 지나가면은 발생할 게 발생했기 때문에 로드리는 앞으로는 이제 추가적인 부상은 없지 않을까라는 이런 막연한 희망을 한번, 음, 걸어보게 됩니다. 근데 다들 그래 왔어요. 어, 생각해보면은 대부분의 선수들이 다들 그래 왔어요. 이게 햄스트링 부상을 털어낸 다음부터가 진짜였더라고. 어, 왜 햄스트링 부상이 안 당하나라는 식으로 약간 궁금해하기도 했을 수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좀 약간 가벼운 톤이지 않을까? 어, 생각보다는 일찍 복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도 막연하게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고요. 오늘 저 수비 전술 자체가요, 디아스랑 그바르디올 이 두 명의 수비 퍼포먼스에 크게 의존하는 방식으로 나왔었는데, 디아스가 지난 경기에서도 그러더니 되게 큰 변화가 있습니다. 수비 라인에 큰 변화가 있어요. 원래 디아스가 최후방을 맡고 그바르디올이 앞선에서 이제 청소를 해주는 역할을 맡았다면 지금 역할이 바뀌었어요. 그바르디올이 최후방 수비를 맡아주고 디아스가 앞선에서 청소해주는 역할을 맡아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지난 경기랑 이번 경기 두 경기 연속해서 슬라이딩 태클을 되게 적극적으로 지금 시도를 해주고 있죠. 경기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누네스가 공격 가담을 활발히 하기 때문에 맨시티 진영에 이제 오른쪽 측면의 공간이 많이 비게 될 거고, 이 지역을 디아스가 얼마나 커버를 열심히 해주느냐가 중요할 것 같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경합 상황이 오기 전에 디아스가 빠르게 빠르게 이제 슬라이딩 태클로 커트해주는 이런 모습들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디아스는 슬라이딩 태클이 매우 좋은 선수라서 딱 적합한 역할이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근데 디아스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공격적인 수비를 할 수 있게 된 배경에는 역시나 이제 그바르디올의 안정적인 라인 컨트롤과 frontman을 방어해내는 대인 방어 능력이 동반되어 있기 때문이다라고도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역시나 그바르디올 되게 훌륭한 모습을 보여줬고, 위기 상황이 되었을 때 여섯 명의 선수들이 박스 안에 들어가서 적극적으로 블럭을 쌓는 모습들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상대 공격수들 같은 경우에는 많아봐야 두 명의 선수들이 이제 박스 안으로 진입을 했는데, 안정적으로 차단을 하기 위해서 여섯 명씩이나 많게는 일곱 명까지도 들어갔었어요. 두 줄로 블럭을 쌓아주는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정말 안정적으로 플레이하는 걸 좋아하는 감독으로 펩이 바뀌었구나라고도 이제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라일리 같은 경우에는 공미임에도 불구하고 아까쯤에 그 말씀드렸잖아요. 누네스가 올라간 그 공백을 디아스가 막아준다고. 오라일리가 이제 그 왼쪽 스토퍼 역할까지 봐주면서 아, 이 선수는 정말 다양하게 기용할 수 있는 선수로 성장을 하고 있는 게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격적인 탤런트보다는 이제 안정감을 주기 위한 노력을 해줬죠. 이런 포지셔닝을 가져가줬죠. 오라일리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요. 공간을 차단해주는 모습 좋았고 위기 상황에서는 박스 안에 들어와주는 수비 가담해주는 이런 모습들도 너무 좋았어요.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요. 그리고 돈나룸마 같은 경우에도 세트피스에서 약점이다라는 얘기가 되게 많았었단 말이에요. 근데 펩이 골키퍼에게 주문하기로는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는 이제 그 센터백이나 이제 수비에 가담해 있는 선수들이 직접적으로 이제 볼을 걷어낼 수 있게 이제 골키퍼는 좀 비켜주는, 그러니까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reactive 스타일을 유지하는 골키퍼가 대응하는 방식으로 이제 포지셔닝을 가져가는 걸 요구를 했었는데, 돈나룸마 같은 경우에는 공이 올라오면 그냥 바로 펀칭으로 그냥 걷어낼 수 있게 지금 요구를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죠. 근데 이거는 돈나룸마만 그러고 있는 게 아니고 트래포드도 마찬가지로 적극적으로 펀칭을 활용한 쳐내기 장면을 연출시켜준 걸 보면은 펩도 이제 골키퍼들에게 좀 효율적인 움직임보다는 좀 더 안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지금 방어해주길 주문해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펩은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이번에 스카이스포츠와의 일 대일 인터뷰에서도 밝혔듯이 십 년 더 해먹을 생각이 아닌가라는, 이게 진짜 농담이 아니라 찐인 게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일단 전반 퍼포먼스는 여기까지만 일단 말씀드리고요. 일단 후반까지 보고 또 다시 어, 종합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쥬라기 공원 봤냐고? 에데르송? 제 익룡이라 부른다니까? 돈나룸마요? 쥬라기 공원은 맞아. 익룡이니까. 좀 많이 다르죠? 그 익룡은 팔이 길죠? 같은 공룡이긴 하지만은 좀 결이 많이 다르죠? 적절한 비유인 것 같아. 익룡. 펀칭? 그렇죠. 슈퍼맨 펀칭. 괜찮아. 다른 골키퍼들은 저 슈퍼맨 펀칭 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목에 핏대를 올리고 이야기를 했는데 돈나룸마 괜찮아요. 왜? 왜냐면 한 손으로도 박스 밖으로 걷어낼 수 있을 정도의 파워를 갖고 있는 선수라서. 발이 구린 것까지 익룡이 맞네요. <laughs> 자, 일단은 이렇게 후반전까지 봤습니다. 근데 뭐 사실은 후반전에는 뭐 맨시티가 주로 이제 수비하는 상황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뭐 딱히 언급할 거는 없는 것 같기는 해요, 특별하게. 근데 일단은 확실히 그 공격 상황에 있어서의 그 전환 패스는 역시 니코 곤잘레스는 로드리에 미치지 못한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것도 이제 경기 전에 펩이 언급을 했었던 것처럼 로드리가 잘하는 거를 곤잘레스가 하진 못하지만은 곤잘레스는 대신에 이제 수비적인 퍼포먼스가 좀 더 뛰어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번 경기에서는 최대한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볼을 걷어내고자 그리고 이제 방어해내고자 하는 이런 움직임은 좀 좋았다고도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누네스는 오늘 디아스에게 밥을 좀 사줘야 되는 게 아닌가. 왜냐면은 디아스가 누네스의 백업과 수비 커버를 정말 열심히 해줬고 어, 그 덕분에 이제 누네스가 큰 실수 없이 이번 경기를 보낼 수 있게 된 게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정말 디아스 오늘 너무 폭넓게 움직여줬고 전반전에도 한번 이제 언급을 한번 했다시피 디아스가 이제 이전 같았었으면은 경합 상황까지 일단은 기다리면서 끝까지 이제 지켜보면서 상황을 바라보다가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이제 볼을 걷어내는, 커트해내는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는데, 이게 이제 상대와 경합이 붙어버리면은 여기서 이제 좀 약간 이런 플레이 스타일에는 좀 약간 단점으로 취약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 어, 스프린트 싸움이 되어버리면요. 그래서 디아스는 이제 지난 경기에서부터 이번 경기까지 그냥 일단은 뭔가 상황이 허락된다 싶으면은 그냥 바로 슬라이딩 태클로 볼을 커트해내는 이런 시도가 너무 좋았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선수는 슬라이딩 태클을 잘하는 선수니까요. 슬라이딩 태클 수치를 오늘 봐야 되겠지만은 굉장히 많이 해내지 않았을까, 많은 숫자가 찍혀있지 않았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디아스가 이렇게 수비를 해낼 수 있는, 수비를 이렇게 공격적으로 할 수 있는 이유는 역시나 다시 한번 구태여 말씀드리자면은 그바르디올이 후방에서 정말 너무나 열심히 어, 헌신하는 모습을, 그리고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그바르디올 오늘 정말 노력했어요. 오늘은 진짜 수비수들이 다 했다라고도 볼 수 있고, 그바르디올이 중앙으로 넘어가서 이제 중앙 수비를 해줌으로 인해서 생기는 왼쪽의 공백을 또 이제 오라일리가 내려와서 이제 수비 포지셔닝을 또 적절하게 잘 가져가주는 모습도 좋았어요. 그러니까는 오늘의 베스트 플레이어는 저는 딱 세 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아스, 그바르디올, 오라일리까지. 물론 이제 오늘 엠오엠이 이제 누가 기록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득점을 성공시킨 홀란드가 될지 아니면은 수비수들 중에 한 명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세 명 중에 한 명의 선수에게 오늘 엠오엠을 주어도 손색이 없다. 그 중에서 그바르디올은 정말 너무나 훌륭하고 탁월했다. 너무나 안정적이었다. 이게 최후방 수비수로 늘 이제 그 활약을 해줬던 디아스가 자리를 오롯이 그바르디올에게 이제 양보를 해준 거잖아요. 넘겨준 거잖아요. 이 안에는 역시나 이제 그바르디올에 대한 신뢰가 깔려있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디아스가 적극적으로 이제 수비를 이제 슬라이딩 태클을 이제 하게 되는 거고요. 음, 이래서 오늘 수비수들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요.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이게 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돈나룸마는 역시나 팔이 되게 길다, 익룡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어, 괜히 익룡이 아니구나. 팔이 매우 긴 선수라서 마지막에는 진귀한 장면을 연출을 시켜줬죠. 뭐를, 뭐를 뭐, 뭐 거의 뭐 공을 저글링 하듯이 뭐 공을 쳐내다가 결국에는 또, 어, 살려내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확실히 골키퍼는 손으로 축구하는 거다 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준 것 같고요. 홀란드는 그래도 어찌됐건 간에 전반전에 득점을 성공시켜줘서 너무 다행이고요. 한 골차를 이제, 어, 안정적으로 약간 위태위태하고 약간 좀 진이 빠지는 경기이긴 했습니다만은 어쨌든지 간에 일 대 영으로 영 대 일로 꾸역꾸역 해서 이제 승리를 해낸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라운드가, 이번 라운드, 이번 프리미어리그 라운드의 마지막 경기가 이제 맨시티 경기였죠. 그래서 이번 승리를 통해서 맨시티는 오 위로 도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 위 아스날과 승점 삼 점 차로 굉장히 많이 좁힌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다음 경기는 이제 인터내셔널 브레이크 이후에 이제 그 에버튼과의 경기가 이제 예정되어 있는데, 이때 또 맨시티의 부상 선수들이 다들 돌아오게 됩니다. 맨시티가 드디어 정상화가 되고 있다는 뜻인 거죠. 기대가 되고요. 음, 아무튼 이번 전후반 퍼포먼스 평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